You're a different kind of beautiful. Run my hand through your hair in the morning, it's unusual. The way your skin glows on the pillow, I can't get enough of you. Every day's a honeymoon. Let me show you. I'll pull you closer. I just wanna stay in love with you. I don't wanna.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런 귀걸이만 봐도 아시겠죠? 지금 제가 착용한 주얼리들만 봐도 아실 것 같은데 주얼리 하울이에요. 근데 거기에 5가지 룩을 같이 보여드릴 건데 꾸안꾸도 있고 이런 클래식도 있고 미니멀한 그런 룩도 있고 해서 여러분이 뭘 좋아할지 모르겠어가지고 컨셉 없이 그냥 여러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로아주 주얼리들은 전체적으로 좀 daily하고 좀 쉽게 착용할 수는 있는데 또 포인트는 확실하게 되는 좀 그런 제품이 많았어요. 근데 이번에 런칭 기념 이벤트로 온라인 플랫폼 하고에서만 골드라인 7% 할인이랑 신규 가입자, 1월 신규 가입자분들한테는 20% 쿠폰이 또 들어간다고 해요. 막 혜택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할인 많이 받으셔서 좋은 쇼핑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준비한 5가지 룩과 로아주 9가지 주얼리들을 보여드릴게요. 시작해봅시다. 시작! 첫 번째 룩. 이런 니트에 바지, 그리고 목걸이, 팔찌까지 이렇게 해줬어요. 니트만 딱 보면은 액세서리 같은 거를 좀 해주는 게 좋을 만한 그런 룩이거든요. 근데 또 이게 니트만 보는 게 아니라 룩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또 너무 bold하거나 튀는 액세서리는 좀 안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룩이어가지고 그래도 이 니트의 포인트는 좀 될 수 있는 좀 요 정도의 액세서리가 제일 좋더라고요. 앉아서 보여야지, 이렇게 앉아야지 좀 잘 보이실 것 같은데 우선 이 목걸이는 제가 진짜 갖고 싶어 하던 그런 디자인의 제품이었어요. 지금처럼 약간 무드 있는 이런 곳에도 잘 어울리고 좀 캐주얼하게 막 편하게 입었을 때도 잘 쓸 수 있을 만한 목걸이라서 이게 되게 마음에 들었었는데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다 진주예요. 되게 조그만한 진주들이 이렇게 되어 있고 가운데에만 좀 큰 진주? 이런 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팔찌도 약간 세트처럼 이렇게 해줬는데 똑같이 이렇게 진주들이 조그만하게 있다가 이렇게 가운데에만 좀 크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포인트도 딱 되고 근데 또 이렇게 엄청 튀는 느낌은 아니라서 팔찌 여러 개랑 이렇게 layered 해주기도 좋을 것 같고 그냥 이렇게 팔에다가 이렇게 해주셔도 예뻐요. 이런 느낌? 제가 제일 크게 차서 그런데 좀 작게 하면 이 정도? 이렇게.
근데 얘는 약간 이렇게 목걸이랑 같이 이렇게 해주면은 좀 더 센스 있어 보이는 <laughs> 그런 느낌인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가방 같은 거 이렇게 탁탁 걸쳐주면 되게 예쁜 룩이 완성이 돼요.
It's divine. Wanna sleep on you every day.
전체적으로.
And things are gonna change. Wanna learn and grow together. Wanna love you more in 10 years.
두 번째 룩. 일단 이 자켓이 조금 클래식한 자켓이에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클래식에도 좀 캐주얼을 넣고 싶어가지고 이런 조거 팬츠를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그리고 여기에 포인트는 이런 예쁜 액세서리예요. 일단 룩 전체적인 톤이 좀 베이지, 베이지? 골드 라인이랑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좀 클래식한 느낌의 자켓이라서 진주 목걸이랑 이런 이어링을 매치를 해줬어요. 근데 저는 여기에 색깔이 조금 들어갔으면 좋겠어서 이런 모자를 써줬는데 꼭 이 모자가 아니더라도 캡 모자, 그냥 이런 캡 모자 같은 거 이렇게 매치해줘도 돼요. 근데 약간 이런 컬러 예쁜 걸로 만약에 캡 모자가 있으시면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요렇게 매치를 해줬어요. 어때요, 여러분? 이게 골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얇은 체인 좋아하거든요. 골드는 특히. 근데 이게 딱 가운데 이렇게 크게 진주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딱 포인트도 되고, 그리고 이게 14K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laughs> 엄청 반짝반짝거려요. 그 뭔지 아시죠? 완전 막 반짝반짝 이거 아니고 이렇게 빛 바뀔 때마다 약간씩 이렇게 좀 블링 블링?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 목폴라를 입었는데 그냥 이렇게 해줘도 예쁜데 그냥 맨살에다가 살짝 파인 그런 거 입고 요거 약간 막 반짝이는 이런 거 해주면 되게 여성스럽고 예쁜 거 아시죠, 여러분? 요. 짠! 예쁘죠, 여러분? 크기가 약간 너무 크면 어쩌지? 막 이렇게 고민했었는데 오히려 좀 이렇게 보면은 얼굴도 조금 작아 보이는 것 같고 예쁘더라고요. 얘는 정말 딱 클래식 룩에 해주면은 너무 포인트 되고 예쁠 만한 그런 제품인데, 근데 뭐 꼭 이렇게 클래식한 자켓이 아니더라도 뭐 그냥 일반 니트나 이런 거 입으셨을 때도 좀 잘 어울릴 것 같고, 약간 여성스러운 느낌 내고 싶다 할 때도 되게 잘 매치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여기다가 약간 귀여운 그런 느낌 좀 추가하는 걸 좋아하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모자까지 이렇게 해줬어요. <laughs> 그래서 룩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laughs> 세 번째 룩. 세 번째 룩입니다. 되게 깔끔하고 약간 미니멀한 그런 느낌의 룩인 것 같아요. 일단 이런 까베기 짜임이 들어가 있는 이런 니트 입고 여기에 슬랙스를 매치를 해줬어요. 근데 이게 딱 봐도 컬러도 그렇고 좀 심심할 수 있는 룩이어가지고 얘도 액세서리가 되게 중요한 그런 룩인 것 같은데 저는 여기에 아까 해줬던 이 목걸이랑 반지, 귀걸이까지 해줬어요. <laughs> 풀로 했는데도 전혀 과해 보이고 그런 거 없지 않나요, 여러분? 액세서리가? 이 니트가 이렇게 짜임이 들어가 있기는 한데 그래도 조금 심심한 느낌이라서, 그리고 또 round neck 니트기도 하고 해가지고 이런 목걸이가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진주 목걸이를 한 번 더 매치를 했어요. 보이시나? <laughs> 예쁘죠, 여러분 이거? 얘는 이런 바 느낌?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시크한 느낌도 나고, 그리고 이게 또 그렇게 크기가 엄청 크다거나 막 좀 튀는 그런 제품이 아니라서 그냥 데일리하게 여기저기 엄청 매치하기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쵸? <laughs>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으로 반지까지. 얘는 자세히 보면 골드 볼이 양쪽 끝으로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또 이게 멀리서 그냥 이렇게 보면은 그냥 얇은 반지들 레이어링 해놓은 느낌? 그냥 이렇게 스치듯이 막 이렇게 <laughs> 막 자세히 멀리서 보는 게 아니라 막 보면은 그냥 레이어드 해놓은 느낌이에요. 그 왜 반지들 이런 거 보면은 가끔 되게 딱딱한 그런 반지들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약간 유연해요. 그래서 착용했을 때 불편함도 없고 저는 이게 약간씩 사이즈 조절도 좀 돼서 좋더라고요, 오히려. 그래서 이렇게 그냥 가운데 부분에 해도 되고 여기에다가 해도 되고, 좀 조그마한 부분인데 확실히 딱 손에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되게 예쁘죠? 이렇게 니트랑 이렇게 했을 때 되게 예뻐요. 그래서 이런 니트랑 이렇게 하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세 번째 룩은 설명을 다 드렸어요.
되게 좀 편안한 룩인데 살짝 꾸안꾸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어때요, 여러분? 이거 컬러가 일단 너무 예쁘죠, 여러분? 사실 요 안에다가 그냥 모폴라로 좀 따뜻하게 입을 수도 있긴 한데 저는 조금 더 편한 느낌으로 입고 싶어서 그냥 기모, 안에 기모 티셔츠를 입었어요. 이런 티셔츠. 근데 여기에다가 이런 목걸이 잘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캐주얼 룩에도 잘 어울린다고 했던 이 목걸이랑 그리고 여기에 반지까지 이렇게 해줬어요. 그냥 이런 식으로 껴도 되고 뭐 따로따로 양손 따로따로 이렇게 껴도 되고 그런데 워낙에 daily한 그런 반지여가지고 그냥 조금 더 다른 거 끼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심플하게 딱 이렇게만 해도 예쁘고. 우선 이 목걸이가 진주니까 같이 진주 반지를 해주니까 잘 어울리더라고요. 자개 느낌의 이런 조그만한 진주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 가운데만 골드볼 조그만하게 이렇게 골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포인트가 있어서 저는 좀 좋았고 이게 고무줄로 되어 있어서 살짝 늘어나요. 막 완전 잡아당기면 안 되겠지만 약간 이렇게 늘어나거든요. 크기 작으실까 봐 고민되시는 분들한테 좀 좋을 것 같은 반지예요. 그리고 이 반지는 얇은 링 가운데에 이런 큐빅 포인트가 있는 제품이에요. 큐빅이 예쁘죠? 블링 블링. 요즘 약간 이런 디자인에 공주공주한 이런 디자인 반지 제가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딱 여기 로아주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딱 골라온 <laughs> 제품이에요. 예쁘죠? 이 두 가지 반지 전부 다 살짝 심플한 그런 느낌이라서 layered 해주기도 좋고 그냥 단독으로 착용하셔도 예쁘고 좀 여러 가지로 여러 번 사용하기 되게 좋을 만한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목걸이하고 이렇게 반지까지 이렇게 해줬어요. 예쁘죠, 여러분? 얘도 얘도 전체 샷을 보여드릴게요.
Heart over head, and I guess love to watch the way you made me into a mess. Hands on my dress.
마지막 last look이에요. 엄청 편안한 룩입니다. 엄청 편해 보이죠, 여러분? 저는 일단 이렇게 진짜 편하게 딱 입었을 때 뭔가 조금 포인트된 액세서리를 해주고 싶어 할 때 이렇게 조그만한 귀걸이를 해주는 편이에요. 이런 귀걸이인데 완전 링 귀걸이인데 앉아서 자세하게 말을 해볼게요. 너무 이렇게 큰 링보다는 조금 이렇게 작은 이런 링이 저는 좀 더 심플하고 너무 힙해지지 않으면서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개인의 취향일 수 있는데 조금 크게 해가지고 엄청 포인트를 확 준다거나 완전 힙한 느낌이 팍 날 수 있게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좀 이렇게 작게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는 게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 귀걸이 진짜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이거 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잘 안 보이나? 요즘에 이렇게 귓볼을 다 감싸는 이런 귀걸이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딱 이렇게 스퀘어 큐빅, 이런 네모난 큐빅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더 뭔가 퀄리티도 있어 보이면서 이 조그마한 또 이런 포인트가 중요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무엇보다 심플하니까 이거는 진짜 맨날 맨날 찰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차지 않더라도 이 옆쪽으로 또 뚫으신 게 있으시면은 이거를 그냥 레이어드 해가지고 귀걸이 해줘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진짜 예쁘죠, 여러분? 그리고 로아주에서 이 모자도 같이 보내주셔가지고 그냥 이 룩에다가 한번 착용을 해봤어요. 어때요, 여러분? <laughs> 예쁘죠? 그리고 저는 이렇게 머리 다 내려서 모자 써는 것도 좋은데 약간 한쪽은 이렇게 꽂는다거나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귀걸이 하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모자 써도. 그래서 마음에 드는 룩입니다. 그리고 얘는 옷이 이렇게 주머니가 좀 포인트인 제품인 것 같아요. 여기 바지에 이런 주머니나 여기 후드에 이 주머니 이런 거. 얘는 근데 기모가 아니에요. 그래서 위에다가 진짜 두꺼운 아우터를 입을 때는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봄에는 단독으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화장이 많이 떴는데 여기까지가 마지막 룩이에요. 오늘 어떠셨나요? 약간 말하면서 이렇게 찍는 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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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인 것 같아요. 1년 가까이 이렇게 찍어본 적이 없는데 좀 색다른 재미를 느끼시지 않을까 해서 오늘은 스튜디오에서 계속 말을 하면서 찍었어요.
여러분들은 제가 보여드린 5가지 룩 중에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셨을지 좀 궁금해요. 저는 진짜 모든 룩이 다 액세서리랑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예뻤는데 여러분들 마음에도 좀 마음에 드셨던 룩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하고에서 준비한 혜택들이 되게 많아요. 네, 하고에서만 받으실 수 있는 혜택들도 있고 해가지고 좀 제가 더보기란에 정리를 해놓을게요. 그거 보시고 좀 할인 빵빵하게 <laughs> 왕창왕창 챙기셔가지고 좋은 쇼핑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여러분. 오늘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